다들 반갑습니다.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어, 얘는 뭐야? 압도의 칼리톤. 일단 요건 다 결제하고 천천히 보자. 어, 다 산 거 같아. 일단 까볼게. 오천 다이아도 주고. 압도의 칼리톤의 복권. 아, 여기서 뽑기. 아, 여기서. 아, 칠 등 됐고, 육 등 됐고. 아, 연속 뽑기 가보자. 칠 등밖에 안 돼. 오 등, 사 등, 이거 봐봐. 아, 얘를 해가지고. 야, 이거 얼마 치해야 되냐? 그냥 깡복하는 것보다 요게 낫지 않나? 어차피 뽑기 좀 하려고 했는데. 잠깐만 봐보자. 그럼 여기서 뽑기 점수가 올라가, 얘도? 할 것이? 안 올라가는데? 아, 얘를 까야지 올라가지? 잠깐만. 아, 맞아, 맞아. 내가 안 깠지? 어. 원래 이렇게 패키지 나온 날 잘 뜨기 하거든? 저걸 얼마나치 사야 되냐? 일 등이 전설이잖아. 깡 뽑기 하는 것보다는 아, 저거 해야 되겠네. 오십만 다이아만 해보자. 거기서 일 등 나올 수도 있잖아. 저 선착순이잖아, 문제는. 오십만 다이아만 삼천 개만 하면은 오십사만 다이아. 음. 오십사만 다이아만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빨리 뽑자. 내가 뽑을 수도 있잖아. 일 등 될 수도 있잖아. 야, 삼 등, 이 등 이것도 줘봐. 빵! 일 등 하나 줘. 기분 좋게. 이거 우리 서버 내가 제일 먼저 하고 있는 거잖아. 한번 줄만하다. 그래야지 또 사람들이 하지. 예, 다이아 이천 주고 뽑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. 예. 나 이 등 뽑았어? 나 이 등 뽑았대.
아, 진짜요?
어.
잠깐만 빼먹을게요, 형님.
아, 근데 세 시간 뒤에 초기화 되나 보네.
오케이, 이 등 또 됐고.
형이요? 빼먹게요.
나 자동으로 연속 뽑기 하고 있어.
예예예.
내 티켓이 더 많이 남아있어. 남은 수량보다.
음.
일 등 하나밖에 없는데 줘라. 이 등. 이 등은 잘 나온다.
야, 근데 이거 형 뽑히는 속도가 장난 아닌데요?
어, 연속 뽑기로 빨리 뽑고 있잖아, 지금.
<laughs> 맞아, 맞아.
야, 확률이 점점 올라간다. 일 등 확률이.
맞아, 형님.
티켓이 없으니까.
그래서 내가 보고 있어요. 예.
야, 니들 뽑지 마. 씨발, 나 방송 끄고 <laughs> 아니야.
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마우스 손대고 있으니까 연속 뽑기에.
야, 이거 내 티켓이야.
아니, 형님을 위해서 이거 티켓 좀 넣어드릴게요.
이거 완전 운, 개운빨인데? 이 등 푸건이.
티켓 넣어줄게요.
일 등 매진, 씨, 누구야?
빨리 누군데?
아, 씨발, 푸건이한테 뺏겼어. 아, 안 해.
아!
이제 뽑기 취소해야 되잖아.
아.
취소하고 네, 세 시간 뒤에 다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와, 푸건이한테 뺏겼어, 씨.
일 등 없으면은.
아, 역시 형님이십니다.
야, 푸건이 너, 너 어디 사냥하냐?
길클레너를 위해서 베푸는 사람 역시 단타왕.
와, 나 죽겠네. 그래, 우리 길드가 뽑았으면 된 건데, 아.
맞지, 맞지? 예. 아, 어, 재밌네.
야, 이거 재밌다, 또.
문제라 문제.
세 시간 뒤에 다시 뽑아야지.
아, 아까 보탐할 때 빨리 뽑았어야 됐네. 어? <laughs> 혼자 조용히. 오늘 저녁에도 아마 우리 쪽 다른 사람들도 막 방송하는 사람 다 뽑을 거란 말이야. 그때 노렸다가 확률 좋아질 때 써. 혼자 뽑으면은 확률이 너무 떨어지잖아. 꼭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을 때 패키지가 많이 나온단 말이야. 세 시간 뒤에 다시 전설 제가 가지고 가겠습니다. 세 마리 신규로. 야! 하나, 둘, 셋, 네 마리. 아? 세 마리. 하나, 둘, 세 마리. 나 신화도전 아닌데 오늘 왜 이렇게 잘 돼? 삐발 잘 된다니까 또 시작하네. 에? 아, 이 정도면 잘했어. 신규 좀 나와라. 나 신규 다 뽑았나 근데? 오케이. 영웅 신규 두 마리 다 뽑았어. 전설이 신규가 나오면 되는데. 아! 자, 여기서 두 마리만 뜨면 된다. 어? 제발. 합성 잘 되잖아. 제발 줘라. 기분 좋게 마지막은. 어, 신규! 제발! 딱! 아스발. 얘 뭐야? 아, 초월? 초월 시켜야지. 초월 시켜야 되고. 신규를 전설을 뽑아야 되는데, 지금. 나이스! 그래! 세 마리는 떠야지, 이렇게. 오케이, 이 초월. 이러면. 아, 씨발, 마지막에 극장골 좋다. 너도 신규로 떠라! 자, 이 초월 시키고 드디어, 응? 경험치. 아, 어? 아, 왜 신화합성제로야? 잠깐만. 백삼십만 팔천. 장기 목표 그럭저럭 잘 찍었고, 오늘 저는 조금 이따 이게 기대가 돼요. 저도 지금 아까 하다가 매진돼 가서 이제 못하고 있잖아. 천구백오십 개 남았는데, 이거 막 매진됐을 때 타이밍 보고 할 거야. 디코 라이브도 안 키고 할 거야. 야, 빨리 한 시간 반 빨리 지나라. 뽑고 싶다. 하여튼 여기서 마무리 짓고 농사 시즌 동안 농사 좀 짓겠습니다. 그리고 이월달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원래 이월 방송에 그냥 백삼십만 찍었습니다 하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벌써 백삼십만을 이번 주에 찍어버렸네. 신화랑 그것도 도전할 거 미리 준비하고, 삐를 꽂히면 오늘 도전하는 거고, 이렇게 잘 나오면은 신화 도전 오늘도 가능합니다. 설마 여기서 뜨겠어? 자, 떠라. 모닝으로 줄 때 됐는데 합성도 안 됐고 너무 꽝이었단 말이야. 야, 나왔어, 씨발.
오!
야,
<laughs> 야, 야, 나 씨발 이거.
와. 와, 미쳤다.
야,
형, 돌리지 말고 받아.
장난.
야, 돈 줘.
돌리지 말고 받아.
야, 아, 씨, 존, 야, 지- 사슴 타고 싶은데, <laughs> 씨, 나 짜증나네.
절대 받아.
아까운 게 빠르게 가자.
쌍조, 쌍조꼴로 하는 거죠, 이제. 아, 쌍조고.
그렇죠.
가자.
따라.
딴하게 가자.
형, 저 전설 새가 기둥에 맞고 떨어진대요.
음. <laughs> 안 떨어지잖아. 야, 뭐야, 씨발!
어? 뭐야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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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야! 야!
와, 미쳤다.
야!
<laughs>
야, 나 뭐야?
개꿀
야! 야, 뭔데? 합성 이렇게 안 되다가, 어?
어?
필요한 게 딱 나왔고,
그러니까, 와.
야,
또 천장이 아니라 뭐다? 야,
와, 진짜 형님.
나 뭐야?
와, 미쳤다.
어?
진짜, 진짜 진짜 잘 떴다.
대박이다. 대박 났다.
와.
대박이다.
뭐?
역시 단타 오빠.
진, 진짜 싸게 했다, 싸게 했어.
야, 아니, 나리야, 지금 너 이거 봤어? 합성 보면 또,
싸게 했다, 싸게 했어.
아, 그, 그러니까.
신규 나오면 또 천장이야. 캐리 혈이 뚫려가지고 좋아졌어. 어?
역시,
오천 삽니다.
야, 와.
사진을 많이 해야 돼.
오천 삽니다. 지금 당장 계정 아이디랑 비번 저한테 보내세요.
<laughs>
<laughs> 개빨리 합니다.
야, 이게 되네.
와, 또 떠버렸네.
설마, 야, 나도 깜짝 놀랐어, 지금.
와.